안녕하세요. 홈포터 김현정 과장입니다. 제가 앞에서 소개해드린 복층형 빌라, 이번에는 테라스 세대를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기준층의 구조는 비슷하니 제가 가볍게 훑어드리면서 테라스 부분에 조금 집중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지금 현관 쪽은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들어와서 여기 이렇게 장이 신발장이 하나 더 있어서 모자란 수납 공간을 채워주는 점, 요 점은 조금 다른 듯 하네요. 그리고 이제 들어오시면 거실 느낌이 아무래도 여기는 기준층이다 보니까 좀 닫힌 느낌? 그렇지만 이렇게 조명 하나하나까지 다 섬세하게 신경을 썼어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고, 주방 느낌도 다 비슷합니다. 이제 뭐가 달라지냐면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달라지는 건데요. 이 테라스 세대 같은 경우에는 테라스가 굉장히 넓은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단차가 좀 있다 보니까 여기에 아마 데크를 깔아서 계단을 내서 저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구조로 지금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다 야트막하게 펜스가 쳐질 것 같고 밑에는 아마 잔디로 마감이 되지 않을까 지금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공간은 꽤 넓은 편이고 저 보이는 이제 구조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고라가 만들어질 구조물입니다. 그래서 마치 공원이나 카페에 온 듯한 느낌. 저 안쪽에다가 이제 예쁜 테이블만 사다 놓으시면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이 테라스를 즐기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반려동물이나 아이가 있는 집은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나머지 이런 주방 느낌이라든지 이런 거는 다 비슷합니다. 안에 이런 것도 비슷하고요. 저건 DP용 세탁기인 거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이 앞쪽으로는 전원주택지가 지어질 거기 때문에 내가 빌라에 살지만 되게 아늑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테라스 세대는 바깥쪽으로도 짠! 지금 발코니가 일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발코니면 어닝을 하나 치셔도 되고 파라솔 하나 놓고 쉬셔도 좋은, 테라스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여름에는 여기 바로 여기서 문 열어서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거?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수도도 나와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비슷합니다. 안방 보시면 드레스룸 있고 똑같이 욕실과 파우더룸 공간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짠! 비밀의 공간. 단순 장식장이나 책장으로 보이지만 문을 열면 안에 일부 팬트리 공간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지금 넓은 편이에요. 각종 장난감이라든지 아이용품들 다 집어넣을 수 있고요.
아이방 할 수 있는 방도 넓고요. 그리고 여기도 붙박이장 플러스 안에 시스템장까지 해서 죽는 공간 없이 다 알차게 쓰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빌라입니다. 네. 그리고 공용욕실 똑같이 복층처럼 고급스럽게 시공했고요. 스프레이건도 다 있습니다. 청소 용이하고, 그리고 이 방까지도 이렇게 깔끔하고 넓게 쓰실 수 있는 빌라입니다. 네, 이 빌라 같은 경우에는 테라스 세대, 복층 세대 금방 나갈 거예요. 10개 동이 지어질 예정이고 현재 지금 이제 계속 마무리가 되고 있는 중이긴 한데요. 동마다 내부가 다 마감이 다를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동을 선택하셔도 아마 내부는 훌륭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거는 어쨌든 이제 동이 앞부분에 지어지면 가격적인 메리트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그리고 단지 초입에 있다 보니까 그런 장점까지도 누려보실 수 있다는 거 생각하셔서 좀 빠르게 선택해 보셔야 되는 지금 현장이고요. 특히 테라스 세대는 데크라든지 저런 파고라 같은 경우는 개인이 시공을 하려고 그러면 상당히 시공비가 많이 들거든요. 네, 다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이런 점을 참고하셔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전화로 연락 주세요.